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성입니다. 자, 오늘 마녀의 물약 만들기 게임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뇌 재료가 이런 거네. 뇌 마녀라 그런지 뇌랑 귀 섞어버리면은 빅 헤드? 자, 먹어봅시다. 오, 이렇게 해서 물약을 만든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거 마셔. 드링크. 요런 식으로 물약을 마시면은 어떤 작용들이 나타나다고 합니다, 신체에. 물약은 한 번만 마시면 될 것 같고, 자, 요번에는 이상한 말발굽이랑, 그렇지, 그리고 이 막대기 같은 거 섞어버리면은 초록색깔 물약 마셔? 냠냠냠냠. 이걸 다른 사람한테, 우와! 왜? <laughs> 기린이 돼버렸어요. 오, 헤드뱅 기린이 돼버렸어. 내 머리 공격이다 녀석아. 저리가! 여기 내 자리야! 헤드뱅이. 아, 잠깐, 이거 머리가 너무 돌아가잖아 이거. 잠깐만. 자, 리셋. 자, 리셋 해주시고, 다음 아이템은 페어리 요정. 요정이랑 귀. 아이템은 두 가지만 합칠 수 있네요. 자, 요번에 노랑 포션 먹어버리면은, 에? 에? 뭐야 이거? 뭐야? 뭐 하는 거야 이거? 그니까 컸다 줄었다 컸다 줄었다 그러네. 뭐 하는 거지? 자, 이번에는 초록색 봉이랑 말발구. 뭐 하는 거야 이거? 자, 일단 다른 걸 먹어가지고 작용을 바꿔보자. 자, 이거 먹어버리면은, 오, 이번에 팔이 늘어났어. 이게 아이템 넣는 순서에 따라도 바뀝니다. 이번에 팔이 늘어나버리고. 아, 이게 늘어나는 아이템이구나. 자를 넣으면 다 늘어나네. 바로 괴물 되면 이렇게 리셋시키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번에는 귀랑 요정. 요정은 무슨 작용인지 모르겠네. 자, 삥끄삥끄 물약 막아버려. 냠냠. 오, 오, 와, 요정을 이렇게 커다 작아졌다 그러는구나. 그럼 요정이랑 자를 넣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좀 정신이 없다. 근데 커져 작았다 하니까. 뭐 어지러워. 이거 먹으면 어떻게 돼? 팔이 늘어나. 긴팔 원숭이야. 리셋. 일단 자 늘어나면 닭 일어나고, 샌드위치. 샌드위치랑 뇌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커질 것 같은데? 뇌가 커지는 거잖아. 뭐야, 나한테 물약을 줬네? 안 먹은 녀석아. 어! 뭐야? 갑자기 좀비가 돼. 으악, 좀비 바이러스가 있었다. 이 샌드위치에 좀비 바이러스가 있는 게 확실해. 으악, 팔이 긴 좀비 바이러스, 긴팔 원숭이. 뭐야, 내가 계속 애기를 낳는 건가? 왜 내가 복제되는 느낌이지? 다시 한번 샌드위치랑, 그럼 이번에는 자누면 어떻게 돼?
자, 먹어봅시다. 이러면 어떻게 되지? 으아! 아, 내 새끼 나와버렸어 또. 샌드위치가 새끼 낳는 거네요, 여러분들. Find this 맵을 돌아다녀서 unlock을 하라고? 현질하는 아이템도 있다. 일단 현질. 그렇지. 오, ice frozen egg. 자, 얼음 egg 넣어주시고 여기다가 뇌를 넣어버려. 어떻게 될지. 자, 주세요. 먹어보자. 냠. 으아! 좀비가 되었다. 목이 긴 좀비. 안녕하세요. 오, 저랑 비슷하네요. 물약을 몇 개를 먹은 거야? 머리도 길고 팔도 길고. 이 얼음 egg도 좀 별로인 것 같은데? 자, 요거랑 요정 넣으면은, 아, 이게 물약이 새로운 색깔을 만들어야 되구나. 핑크 물약 먹어버리면은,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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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우주로 날아가 버린다고? 아, 그리고 요정 섞어서 그런지 막 커다 작았다 그러는데 너무 멀리 가는데 이거? 어디까지 가는 거야 이거? 다시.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요거랑 한번 귀 넣어볼래. 어떻게 되는지. 자기 물약 먹으라고 하는데 난 안 먹을 거야 임마. 안 먹어. 귀도 딱히 뭐 다 바뀌는 건 없네. 리셋. 자, 이번엔 모자 사보도록 할게요. 모자 구매? 자, 모자랑 두 개 넣어버려. 뭐가 나올지. 파란 색깔. 처음 보는 물약인데? 바로 소환해주시고. 안 먹어! 물약 주지마. 아니, 모자는 별로다. 이거 모자 뭐 하는 거야 이거. 모자는 현질 괜히 한 거 같아 이거. 딴 거 현질. 자, 이 사람 얼굴 같은 거. 자, 다른 아이템 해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 그럼 맵 같은 거 뒤지면 된다고 하는데 가보자.
메이플 스토리, 메이플 스토리.
돌진 앞으로. 오, 너 위로 올라와 버리네. 자, 여기서 아이템 획득. 모자인가? 아이템 획득. 너도 가자. 이 여우는 뭐야 이거? 구미호 뭐야? 희원이니? 희원이니? 희원이야? 자, 갑시다. 도망가. 자, 이 세계에 가서 이상한 물개의 뚝배기 획득해 주시면서, 자, 텔레포트. 자, 내 작업대로 가주시고 여기다 머리를 놔버려. 넣어버려. 자, 넣어주시고 여기다가 늙은이 수염. 오! 흰색 포션 획득. 먹어버리면은 와, 물개가 돼버립니다. 물개인데 뭐야 이거. 하늘다람쥐까지 있네. 야만 물개. 오, 잠깐만. 오, 번개를 내리칠 수 있어. 오, 토르가 돼버리는데? 오, 라디오 코드 있으면 라디오 틀 수 있습니다. 번개를 내리치네. 우와! 와, 확실히 어려운 데서 얻길 잘했어. 그렇지? 불타올라라. <laughs> 오, 이 사람 다 모았네? 일단 첫 번째로 여기 카멜레온. 그렇지, 얻어주시고 작업대로 가자. 텔레포트 해주시고. 자, 여기 안 되나 카멜레온? 그렇지. 이렇게 하면 카멜레온 계속 쓸 수 있습니다. 샌드위치 넣고 카멜레온 넣어. 자, 이러면 뭐가 될지? 물약 마셔버리면은, 자, 뭐야. 오, 봐봐. 자, 이걸로 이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자, 다음에 이렇게 색깔이 바뀌어. 카멜레온이라 그런지 주변 색깔이 바뀌네. 그러면서 이번에 다음 아이템도 갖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자, 뇌 넣고 카멜레온 넣어. 그럼 뭐가 되는지 아세요, 여러분들? 자, 이걸 마셔버리면은, 으아, 뭐야?
뭐지?
그냥 죽어버리는데 그냥? 독약이었나 봅니다. 리셋. 자, 그럼 또 새로운 아이템 발견해야겠어 이거. 가자. 자, 다음 새로운 아이템은 여기 위에 있거든요? 자, 위에. 이 나무 위에 올라가면은, 오, 이렇게, 오, 됐어. 됐어. 파쿠르를 해야 돼요, 여러분들. 자, 다시 끝에 가서 점프! 와, 좀 떨어지지 좀 말자. 점프! 점프! 오, 겨우 올라왔다. 점프! 와, 여기 새가 있습니다. 새 얻어주시고 다시 한번 텔레포트. 저기 아이템 놔. 그렇지. 새 얻어주시고. 그럼 이번엔 새하고 말발구. 이게 조합식이 따로 있더라고요. 제대로 만들어지면 이렇게 핑크 색깔로 뜹니다. 안 그러면은 다 잘못된 거야. 잘못 만들어진 물약을 볼 수 있고, 연금도 실패라 볼 수 있고. 마셔버리면은, 잠깐만, 2단 점프가 된다. 원래 안 됐었는데. 뭐야? 잠깐만, 범석이가 2명이 됐구만. 안녕하세요. 이 사람이 만든 물약 복제시켜버립니다. 그럼 새랑 얼음. 오, 뭐 나왔다. 자, 이러면 성공. 마셔버려. 오, 뭐야? 오, 얼음 빙팡 생성? 오! 야! 오, 요런 능력! 야! 오, 이거 물약 조합하는 맛이 있는데 이거? 야, 위로 올라가 버려. 와, 뭐야? 와, 이걸로 아까 깼으면 쉽게 깼겠다 요거 퀘스트. 다만 이게 좀 단점이 있는 게 내려오려면 계속 이렇게 해야 돼, 끊임없이. 자, 여기서 그러면 한번 이거 해보자. 굴러떨어지기. 예. 그럼 다시 한번 원래 있던 자리에 와주시고. 오, 새 신기하구만. 자, 새랑 이번에는 뭐 넣지? 자, 모자 넣어보자. 제트팩? 와, 새가 신기하게 많은데? 자, 뭐고?
오! 오, 제트팩. 오, 빨라. 스페이스 하면 위로 올라가고 컨트롤 하면 내려가고. 이렇게 맵을 전체 다 볼 수가 있네. 오, 새는. 그래서 왠지 여기 있을 것 같아. 다음 아이템은? 왠지 물속에. 오! 맞아, 물속에 있지. 나도 얻을, 나도 얻을. 물고기, 물고기, 물고기 주세요. 물고기 얻어주시고 텔레포트. 자, 또 넣어줍니다. 물고기 획득. 자, 물고기 넣어주시고. 물고기랑 얼음? 오, 됐다, 됐다. 저 이름 뭐죠?
뭐지?
뭐야? 뭔데 이게? 오! 혹시나 몰라서 여기 와봤는데 아오키지 능력 얻어버렸어. 오, 아오키지처럼 물 위를 떠다닙니다. 부럽지 얘들아. 아, 그러면은 물고기랑 새를 넣어버려. 오, 이러면은 자, 공중에서 수영을 할까요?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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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중이 물바다가 됐어. 투명 수영 중 공중에서. 오! 오, 공중 수영 중. 야, 공중 수영 중. 조합하는 맛이 있네. 이번엔 물고기랑 요정? 오, 뭐 됐다 됐다. 뭐 마셔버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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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어공주가 됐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인어공주가 됐습니다. 인어공주가 됐어요? 안녕하세요, 유령씨. 인어공주로 변신. <laughs> 인어공주랍니다.
30분 뒤.
그리고 여기도 뭐 숨겨져 있더라고 여러분들. 다이너마이트. 다이너마이트 텔레포트. 다이너마이트 작업대 올려주시고. 좋았어. 자, 리셋 해주시고 다이너마이트 넣고 자 넣어버려. 오, 성공! 참고로 제가 지금 성공하는 거 보여드린 겁니다 여러분들. 먹어. 오! 위로 올라가. 오! 우주까지 또 올라간다 이거. 안 바뀌어, 안 바뀌어. 오, 팍! 폭발. 폭죽이 되어 터집니다. 이게 폭죽 포션이었구만. 자, 이거 넣고 말발구. 이거 뭐야? 또 완성? 마셔버리면은 뭐죠? 아무것도 없고 뭐 터져. 그럼 다이너마이트랑 뇌 마셔버리면은 헤드뱅이라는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 내 머리가 어떻게 되는? 내 머리가 내 뭐야? 머리가 터지는 건가? 머리에 수증기가? 우와! 모자랑 말발구. 뭐 됐다. 먹어버리면은 뭐죠 이거는?
뭐지?
뭐야, 등에 뭐가 생겼네? 등에 뭐가 생겼는데 뭔지 모르겠습니다. 오, 뭐야! 사람 강제로 업기 가능. 내려줘! 내려줘! 아니 싫어. 업을 건데? 사람 강제로 업기 가능. <laughs>
또 30분 뒤.
나이스! 거미 넣어주시고. 거미 큰 거 보소. 거미 넣고 새. 오, 뭐 되겠다. 마셔버리면은? 아, 유령이 되네. 유령이 됩니다. 거미랑 새는 유령이라는 거. 유령. 안녕하세요, 유령입니다. 당신을 뚫고 지나가죠. 이렇게. 거미 넣고 말발구. 또 뭐 됐다. 자, 마셔봅시다. 아, 뭐야, 거미 다리. 말발구면 다리였네요. 거미 다리. 그럼 이번엔 거미 넣고 나무 막대기. 오, 뭐 됐다. 자, 마셔봅시다. 옴냠냠냠냠냠. 오, 거미 몸이 됐어요. 자, 여기에서 거미 넣고 다리 넣어. 다리 넣으면은 자, 거미 다리 포션까지 마셔버려. 뭐 하는 거야 이 녀석. 아, 거미 다리에 거미 몸이 됐습니다. 혼종 만들어버리기. 혼종이에요. 그럼 거미에다가 요정? 오, 뭐 됐다. 자, 먹어볼게요. 먹어봅시다. 아, 리얼 거미 인간. 새끼 거미까지 붙여다니잖아 이제. 징그러. 점프도 안 돼. 그리고 자, 그럼 오늘 이렇게 해서 모든 로블록스 연금술을 저랑 같이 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능력이 가장 마음에 드시는지 아래 댓글에 추가 달면 좋을 것 같고요. 상당히 좀 재밌는 게임이었습니다. 나 이거 어떻게 하는지 진짜 궁금해. 이 조합법. 요 조합법 아시는 분들도 댓글에 달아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좋아요, 구독까지 뿅!